안녕하세요. 저는 모빌란트의 닥터로드입니다. 오늘은 로드바이크 타이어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과연 타이어는 얼마나 더 커지고 넓어질 수 있을까요? 제가 로드바이크를 처음 탈 때만 해도 23C 타이어가 주류였고 한국 도로 상태가 좋아서 19C 타이어에 120 사이까지 놓고 다니곤 했습니다. 마치 얼음판을 달리는 듯한 느낌이었는데요.
불안정하다기보다는 재미있었습니다. 당시에는 이런 타이어가 상식이었고 에어로 성능이 더 중시되었던 시대였어요. 하지만 지금은 넓은 사이즈의 타이어가 사람의 체중이 더해졌을 때 변형이 적기 때문에 바퀴의 구름 저항이 작아져서 더 빠른 속도를 낼 수 있다고 밝혀졌습니다. 그래서 현재는 25C 타이어가 주류가 되었고 최근에는 28C 타이어가 표준이 되어가고 있습니다.
뿐만 아니라 타데이 포가차르 같은 선수들이 30C 타이어를 사용하면서 그 성능이 입증되고 있습니다.
최근에 산악자전거 29인치 휠 사이즈 관련 동영상을 업로드했는데요. 휠이 크기 때문에 로드바이크처럼 빠르게 달릴 수 있다는 영상을 올려서 댓글로 뭇매를 맞고 있었습니다. 지금도 그 생각은 바꾸지 않았습니다.
당연한 거니까요. 일단 UCI 인증이 가능한 휠 크기는 700C입니다. 이 규격을 벗어날 수 없어요. 타이어가 넓어질수록 타이어 직경도 올라갑니다. 타이어가 커져요. 여기 사진을 보시면 포크와 타이어 빈 공간이 보이시나요? 타이어가 커질수록 꽉 찹니다. 실제로 림폭이 넓어져도 높이는 그다지 큰 차이를 보이지 않았었습니다. 이렇게 휠이 직경이 커지면 당연히 구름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속도를 유지하기 훨씬 편리합니다. 이걸 이용해서 UCI 휠 사이즈 규정을 타이어로 피해갈 수 있습니다.
타이어가 커질수록 무게가 무거워진다는 단점이 있는데요. 이것은 림 높이를 줄여서 극복하면 됩니다.
자전거의 휠 림 높이가 50mm라고 한다면 림 높이를 5mm에서 10mm 정도까지 낮추면 큰 타이어를 사용해도 휠에서 무게를 줄일 수가 있습니다.
최근 35C까지 넓은 타이어를 테스트했는데
큰 타이어가 시간 기록이 더 좋았다고 합니다. 물론 무한정 커질 수는 없으니까 어느 정도 한계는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 크고 높은 타이어를 사용함으로써 과거보다 평속이 빨라졌다는 것은 사실임에 틀림이 없다고 생각합니다.
타이어가 넓어져서만 빨라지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.
하지만 감속이 많거나 큰 가속이 필요한 구간 스프린트에서는 불리한 것은 사실입니다. 이전에 자료조사를 위해서 만든 쇼츠가 있는데 자전거 휠 사이즈별로 속도 대결에서 보시다시피 단거리에서는 20인치 휠 사이즈 자전거가 가장 빨랐어요. 여기서 대략 제 나름대로 재미있는 휠을 만들어 본다면은 와류 방지를 위해서 타이어 넓이만큼 넓은 림을 사용하고 높아진 타이어 높이만큼 림 높이를 줄여서 휠을 제작해 보면은
가볍고 하이 림 효과를 가지면서 평속이 매우 빠른 휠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.
앞으로 더 큰 타이어가 사용된다면 이러한 조합이 앞으로 새로 유행하지 않을까 한번 예상해 봤습니다. 네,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매우 빠른 휠이 만들어질 것 같지 않나요? 의견 댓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 클릭 부탁드리고요. 저는 모빌란트의 닥터로드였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